톰과 만나볼까요? 톰은 이제 거의 한 살이 되었고 날마다 새로운 풍경과 소리를 접하고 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톰이 오늘은 정신없는 병원의 풍경과 소리를 듣게 되었네요. 태어난 첫 해에 입원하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지만 톰이 병원을 방문한 이유는 흔치 않은 일이 아닙니다. 톰은 심한 구토와 설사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톰과 같은 증상에는 가능성 있는 원인이 많이 존재합니다. 가장 흔한 것은 로타바이러스라고 알려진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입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어린이가 전 세계적으로 로타바이러스 감염의 영향으로 고통을 받습니다. 다섯 살이 되기 전에 최소 한 번은 말이죠. 이 바이러스는 다양한 중증도의 설사와 구토를 유발합니다. 로타바이러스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아마 이런 모양일 것입니다. 이 바이러스는 매우 감염성이 강한 바이러스로 모든 연령의 사람들에게 감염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어린이들에서 감염의 위험이 높은데 이는 어린이들이 이 바이러스에 더 많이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로타바이러스는 오염된 손, 물 또는 음식을 통해 전염될 수 있습니다. 로타바이러스 감염은 계절에 따라 유행하기도 하며 보육시설이나 유치원 같은 환경에서 쉽게 확산됩니다. 많은 아기들이 함께 생활하는 곳들이죠. 어떤 로타바이러스 감염은 경미한 증상만을 일으키고 사라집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감염된 어린이가 하루 최대 스무 번의 설사와 구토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심한 탈수를 초래합니다. 이런 이유로 로타바이러스는 전 세계적으로 어린이 입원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어떤 아기들은 병원에서 삼 일을 보내기도 합니다. 드물기는 하지만 치료가 불가능하거나 어려운 곳에서 로타바이러스로 인한 탈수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톰의 병은 부모님들에게 당연히 걱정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구토와 설사로 고생하는 많은 아기들과 같이 톰은 며칠 만에 다시 건강해졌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경구수분 보충요법, 모유수유, 적절한 영양 공급 등은 설사병의 확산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로타바이러스의 확산을 완벽히 중단시킬 순 없겠지만 집에서 위생 상태를 철저히 유지하는 것이 로타바이러스 감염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른 예방법은 아기의 부모들이 규칙적으로 손을 씻는 것입니다. 손을 씻는 것은 로타바이러스 감염이 최고를 이루는 겨울철에 특히 중요합니다. 모유 수유가 가진 장기적인 건강상의 이점은 잘 알려져 있지만 모유가 로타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설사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증거도 있습니다. 청결, 모유 수유, 손 씻기와 더불어 경구용 백신이 예방법으로서 개발되었고 영아들에서 로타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설사와 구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로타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영아 예방접종이 일반적으로 이루어지는 국가들에서 입원율은 구십사 퍼센트까지 감소하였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모든 국가들이 로타바이러스 백신을 국가 필수 예방접종에 포함시킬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로타바이러스와 로타바이러스 예방에 대해 이야기하면 할수록 관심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를 완전히 없애지는 못할지라도 질병 부담을 획기적으로 감소시키는 것은 가능합니다. 로타바이러스의 위험을 알고 전 세계적으로 중증 구토와 설사의 첫 번째 원인이 확산되지 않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이야기를 퍼뜨려 주세요.